네, 새벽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으로 환영합니다. 요한복음은 두 개의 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의 질문에 관한 예수님의 강화, 예수님의 답변 형식으로 되어 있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구성되어 있고, 또 하나의 축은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전체 구조는 일곱 개의 예수님의 설교와 일곱 개의 예수님의 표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나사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표적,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보여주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태어나셨지만 하나님의 아들로 신적 권위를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오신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을 예수님은 이 표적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눈먼 자를 치유하면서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 선한 목자로 오신 예수님, 그리고 나사로를 살리시면서 생명과 부활로 이 땅 가운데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마리아와 마르다의 급한 요청을 받게 됩니다. 나사로가 거의 죽을 병에 걸렸으니 빨리 와달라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입니다. 사 절, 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는 이 말을 듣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위한 것이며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어떤 병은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죽을 수도 있죠. 죽을 수 있는 병이 있고 죽지 않을 수 있는 병도 있죠. 그러나 나사로가 어떤 병이든지 죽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 나사로의 이 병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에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 요한복음 구 장에 보면 소경된 자를 고치실 때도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이 사람의 죄도, 이 사람이 소경된 것은 이 사람의 죄도 그 부모의 죄도 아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그에게서 드러내시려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 질병을 바라보는 관점이죠. 나사로의 질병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위한 것이다. 이 소경의 눈먼 것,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게 하시는 것이다. 같은 말이죠. 하나님의 일을 드러냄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병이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질병을 바라보는 관점도 이 예수님의 관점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질병이, 나의 고난이, 나의 시련이, 나의 고통이 그것이 어떤 상황에서 경험되어지는 것이든지 간에 그 질병과 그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일이 드러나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당하는 것이 어떤 아픔이고 고난이고 그것이 어떤 질병이든지 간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만 있다면 그것으로 그 질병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죠. 지금 세계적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전염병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가져다 줍니다. 그러나 이 전염병 이면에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이 전염병을 통해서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 전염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우리는 그 이면에 있는 것을 분명히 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이 전염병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이면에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하나님께 여쭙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전염병이 사라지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또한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은 이후에 예수님은 바로 나사로에게 가지 않습니다. 오 절에 보니까 오 절 육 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예수께서는 마르다와 그 그녀의 자매와 마리아와 나사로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 생각에는 그렇게 사랑한다면 바로 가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는데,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자녀가 병들어 있으면 바로 그냥 달려가지 않으시겠어요? 예. 그런데 바로 달려가지 않고 어떻게 하셨냐면 육 절에 보십시오. 그러나 나사로가 아프다는 말을 들으시고도 예수께서는 계시던 곳에 이틀이나 더 머무르셨어요.
그리고 이틀 동안 무엇을 하였는지 여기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급한 일은 아닌 것 같아요. 큰 어떤 사건이 있었다면 아마 기록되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큰 어떤 사건이 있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머물러야 될 특별한 어떤 이유가 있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틀을 더 머무셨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와 마르다의 입장에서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제자들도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 사랑한다면 빨리 달려가서 나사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어떤 기적적인 치유를 통해서 나사로를 살려야 되는 것인데 이틀이나 더 머물렀다라고 특별히 사도 요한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의 시간과 인간의 시간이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빨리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주셔야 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시간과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시는 그 시간이 다른 거예요. 인간의 시간, 사람의 시간은 어떻습니까? 지금 당장 뭐든지 어떤 것이든지 해결이 돼야지. 그리고 우리, 우리들의, 우리들의 시간은 우리들의 시간에 하나님의 시간을 예, 맞추려고 합니다. 그러나 반대가 돼야죠. 하나님의 시간에 우리의 시간을 맞춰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플랜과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과 내가 가지고 있는 방법에 하나님의 시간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와 방법에 우리의 시간과 방법을 맞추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들의 대부분의 기도, 우리들의 대부분의 시간은 계속해서 하나님이 정해진 시간을 우리한테 맞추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인간적인 마음이죠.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제가 읽겠습니다. 약속하신 주께서는 어떤 사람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더딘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을 위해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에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우리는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나 더디죠. 답답하죠. 빨리 하나님이 나사로를 살리기를 원하죠. 내 자녀를 그리고 내 시간을 빨리 해결하기를 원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늦지 않고 빠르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정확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저와 여러분들을 회복시키기 위한, 고치기 위한 그 모든 하나님의 시간들은 정확합니다. 우리가 늦는다고 생각하는 것은 나의 시간이에요. 우리는 그 기다림을 통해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예수님이 이틀 동안 머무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이 뒷부분에 나오죠.
그 시간 동안 우리는 기다려야 하고, 그리고 이 시간이 나에게 왜 주어져 있는지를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왜 이런 오랫동안 우리에게 이 아픔과 이 시련과 이 질병을 주셨는지 그 기간 동안 기다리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고치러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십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유대 지방으로 돌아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그 유대 지역은 선생님을 돌로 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인데 왜 그곳으로 가려고 합니까? 그때 예수님께서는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낮은 열두 시간이나 되지 않느냐? 낮에 다니는 사람은 이 세상의 빛을 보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는다. 십 절. 그러나 밤에 다니면 그 사람 안에 빛이 없기 때문에 넘어진다. 예. 사람들의 핍박과 돌로 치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 급박한 상황이 이루어질 수 있는에도 불구하고 왜 다시 가려고 하냐고 제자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알 듯 모를 듯한 말을 하는, 이 빛은 바로 예수님 자신을 말씀하는 거예요. 이 어두움은 예수님이 없는 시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없는 것은 어두움이요, 절망이요, 그 모든 핍박을 이겨낼 수 없는 그런 캄캄한 두려움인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이 함께 계시는 그 빛의 시간, 그 낮의 시간은 그 어떤 두려움과 절망도 이겨낼 수 있는 시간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아무리 죽을 것 같은 상황이라도, 아무리 어떤 도전과 어떤 핍박과 어떤 시련이 다가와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낮의 시간은 희망이요, 소망이요, 부활이요, 생명의 시간이 될 것이라고 예수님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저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순간 속에서 예수님이 없는 시간은 절망입니다. 죽음이에요. 멸망입니다. 아무리 전염병이 창궐을 해도 예수님이 있는 시간은 희망이요, 소망이요, 생명이요, 부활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이 함께하는 그 시간, 낮의 시간, 빛이 있는 그 시간, 그 시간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생명으로 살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나사로에게 다가가십니다. 그러니까 이 중간에 있는 팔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은 생명이요 부활 되신 예수님, 빛 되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증거하고 있고, 우리가 빛으로 나아가면 어떤 문제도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리고 나사로에게 찾아가시는 거죠. 예수님은 나사로가 잠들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잠들었다는 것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희망을 언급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왜 이틀 동안, 이틀 동안 예수님께서 머무르셨는지를 여기서 보여주십니다. 십육, 십사 절의 말씀이, 예, 십사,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내가 거기 있지 않은 것을 기뻐하는 까닭은 너희를 위해서다. 이 일로 인해 너희가 믿게 될 것이다. 이제 나사로에게로 가자. 예, 이틀 동안 지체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제자들을 위해서, 제자들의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제자들의 믿음을 위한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이틀 동안 지체하심으로 나사로는 완전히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가서 나사로를 살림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 아들의 신적 권위를 가지고 생명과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나사로를 살릴 수 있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줌으로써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생명이, 죽은 영혼도 죽은 사람도 다시 태어날 수 있다는 이 놀라운 이 사실을 예수님의 제자들의 눈으로 보여줌으로써 예수님 자신이 부활이요 생명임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리고 이 기적을 통해서 제자들의 믿음이 더욱 굳세지기를 원하셨어요. 왜냐하면 이것은 마지막 기적이었고, 이 기적 이후에, 이 표적을 행하신 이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가기 때문에 더 이상의 기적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기적을 경험하고 표적을 경험하는 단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믿음이 더욱 굳세지기 위한 거예요. 우리의 질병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그 질병 너머를 통해서 우리는 봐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질병이 치유되는 경험을 했다면 이 경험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굳세지는 것, 우리가 부활이요 생명 되신 그 완전하신 그 주님을 경험하는 것, 그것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있는 그 어떤 어려움과 시련도 극복할 수 있게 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의 질병과 시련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도 많은 분들이 질병 때문에 어려워하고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질병을 극복하고 예수님 안에서 간절히 마리아와 마르다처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그 질병 자체가 아니라 그 질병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질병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은혜와 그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조니 에릭슨 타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유명하신 분이죠. 그런 열일곱 살 때 물이 거의 없는 수영장에서 다이빙을 하다가 몸 전체가 신체 불구가 된 그러한 분이세요. 그분이 그 사고를 경험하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자기 마음대로 몸을 쓸 수 없는 상태, 평생을 휠체어에서 살아가야 되는 그 상태. 그리고 몇 년 전에는 다시 유방암이 재발이 돼서 투병을 하고 있습니다. 조니 에릭슨 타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못 쓰는 다리로 하나님께 영광 드릴 수 있다면 나 자신이 휠체어에 갇혀 지내야 하는 것쯤은 아무 상관이 없다. 내가 당한 사, 사고가, 내가 당한 질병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드러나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을 수만 있다면 나의 환경은 아무것도 아니야. 왜? 우리는, 우리의 몸은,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이제 가는 여정이고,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그 주님을 하늘나라에서 만나기 때문이죠. 우리의 육체가 아픈 것이 중요한 것이, 그것이 아니라 우리의 아픔 그 이면에 있는 하나님의 일, 주님을 더 깊이 만나는 것, 그리고 나의 믿음이 더 중요, 더 깊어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더 가장 중요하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 우리 주변에 아픈 질병을 통해서, 시련을 통해서 고난당한 그 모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그 질병과 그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영광받는 그 질병과 그 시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가족 중에 우리 주위에 아픈 분들을 위해서, 질병을 통해서 고난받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그 질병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시련과 그 고통과 그 아픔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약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않는다면 그 고통은 너무나 어렵고 힘든 일로 끝나는 거예요. 그것이 어떤 질병이든지, 그것이 어떤 시련이든지 하나님의 일이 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일이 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그러한 사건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가 전염병으로 인해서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그 죽음의 현장 가운데 예수님의 생명과 부활을 경험하는 그러한 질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질병을, 이 전염병을 이기며 극복하며 무엇보다도 이 질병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병든 자를 위해서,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통성으로 기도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나사로의 질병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우리 주위에, 우리 가족 중에, 우리 자녀 중에 아버지 하나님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당한 사람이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주여, 그 질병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을 통해서 우리 주님을 더욱 깊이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과 부활 되신 그 예수님을 아버지 하나님 주여 발견하며 우리의 믿음이 더욱 깊어지는 아버지 그 아픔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이 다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간에 모든 질병이 치유되고 완쾌되고 회복되는 아버지 하나님 경험을, 하나님의 표적을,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환난당한 사람들, 시련당한 사람들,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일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치유하시는 여호와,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의 시간이 임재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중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중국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중국 땅에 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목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이 땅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주여 고난과 시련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주신 이 시련과 이 고난, 아버지 이 분열과 이 아픔과 이 다툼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통해서, 이 민족을 통해서, 이 민족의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받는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예수님의 그 생명과 부활을 목도하며 오늘 하루도 그 주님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질병과 아픔과 시련과 고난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 모든 아픔 속에서 하나님의 일을 드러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의 질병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깊이 예수님을 체험하는 시간이 되어서 부활이요 생명이요 우리의 구원자 되신 그 예수님을 더욱 깊이 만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치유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아버지 분열과 다툼과 고난과 아버지 하나님의 시련과 고통 가운데 있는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민족에게 주신 이 아픔과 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가 이 민족을 치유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모든 성도들이 기도하며 하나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아버지 하나님 감당하며 극복하며 승리하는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십 주간 진행되는 나라를 위한 목회자들의 기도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말씀과 순명이라는 제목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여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들의 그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이 나라가 새로워지고 이 나라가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교통하심의 역사가 나의 시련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오늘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분들 머리 위에, 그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 위에, 병상에서 예배드리는 환우들과 전 세계에 흩어져서 복음을 증거하시는 선교사님들과 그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